네, 안녕하세요. 아, 햇빛이 너무 세네. 스타렉스를 지금 구매를 하러 오신 고객님이 계셨는데 그랜드 스타렉스를 찾으셨어요. 왜냐면 이게 스타렉스가 너무 오래돼 갖고, 이게 몇 년식이시죠?
이천오 년.
이천오 년식이니까 벌써 십삼 년이 됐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님 같은 분께서 이걸로 업무를 보시는 차량이세요. 그래서 짐, 간단한 짐을 실어서 납품을 하시는데, 음, 너무 차가 오래되고 낡았으니까 좀 바꾸시려고 하신다. 근데 제가 상담을 지금 길게 해봤는데 결론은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려고 예정하셨던 분들 꼭 보세요. 지금 바꾸시려고 하시는 이유가 일단 이게 차가 오래됐고 또 매연이 나오는 부분, 그리고 좀 외관이 좀 험한 부분, 이거 말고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응. 예, 예,
그래서 제, 저는 이 차를 보니까 뭐 이런 부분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까진 것들, 이런 거.
예.
그리고 또 신경 쓰이실 게, 쓰시는 게 요, 요 정도, 어, 이 정도. 근데 제가 저도 봤어요. 요런 부분 말고는 차가 전체적으로 십삼 년을 탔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신 거거든요. 다른 쪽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것도 고치, 응.
아, 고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
예.
어, 여기 이 부분. 근데 범위가, 그래서 이쪽은 문짝이 한 판이에요. 문짝 한 짝이 들어가는 경우랑 이렇게 문짝이랑 여기 저기 뒤 휀다 쪽인데 요 부분이 나눠지는 거랑 또 비용이 좀 추가되니까, 예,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신경을 쓸 거고요.
예.
여기 이 부분도요, 그렇죠? 항상 이, 이쪽으로 쫙 긁히셨네요.
아,
예, 가니쉬인데 플라스틱 부분인데 긁히셨고, 뒷범퍼는 요 정도면 괜찮고, 범퍼는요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매연 부분 말씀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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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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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침에 시동 걸 때
네, 그
나오고 주행 중에도 가끔 나오나요?
주행 이렇게 섰다가 출발할 때, 예, 세게 <laughs> 밟을 때, 하얀,
네. 세게 밟을 때. 이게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나요?
예, 예,
정부 지원을 받으셨어요? 그러면은 매연 저감 장치 다 달려 있으시면요, 어머님, 여기에 이렇게 디피에프라고 이렇게 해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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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업체가 해놓는 거거든요. 여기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전화하시면은 아마 이쪽에서 나와서 그 필터를 갈아줘야 될 거예요.
예, 예,
그걸 해준데 비용이 크게 안 들어갈 거고요. 제 예상으로는 한 일, 이십만 원 정도, 그 정도에서 수리가 될 거니까 그것도 큰 돈 안 들어가니까 어머니 괜찮으실 거고요.
네, 네, 예, 네, 예, 예, 예,
앞에 외관만 정비를 해서 다시 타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식으로 저기 정비를 도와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앞바퀴는 어, 타이어, 어, 타이어.
음. 아, 타이어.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
아, 타이어가 다 됐네요. 이거는 바로 바꾸셔야 돼요.
예. 예.
안전이랑 연결이 된 거니까.
예.
어, 그리고
뒤에는 안 해도 되죠?
네, 뒤에는 트레드가 앞에보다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좀 타셔도 되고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앞에도 큰 돈이 들어가게끔 하지 마시고요.
예. 예.
중고 타이어도 괜찮은 타이어들이 있으니까 그걸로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중고 타이어를 고르시는 거 제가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아멘. <laughs> 잘해주세요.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너무 잘해줘가지고 내가.
네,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차량을 반드시 바꾸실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는요, 음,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걸 알아보시고 먼저 상의를 해보시고, 저런 외관적인 수리도 카센터라든지 현대자동차를 들어가서 할 수도 있지만 어, 일 급 공업사를 가면 조금 비용을 저렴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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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변에 그런 업체를 모르시면 어, 가-, 친한 어, 자동차, 중고차 딜러분들은 그런 거래처들이 있기 때문에 찾아가 보시든가, 친한 카센터에서는 또 그걸 또 저렴하게 연결만 해주신 분들 계시니까 외형복원집도 있고요.
네.
그런 데를 찾아가서 저렴하게 수리를 하시고 타이어는 중고 타이어로 교환하면 비용은 좀 괜-, 괜찮으실 거고요.
음.
음, 디피에프 문제는 매연점검 장치를 설치한 업체에서 당연히 필터를 교환 주기대로 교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연이 나온 거예요.
네, 네.
교환 주기에 교환을 하면은 괜찮을 거고 비-, 비용도 생각보다는 저렴할 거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차량은 디피에프, 타이어, 그리고 외관 스크래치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만 어머니께서 투자를 하시면 다시 마음 편하게 운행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 외에 나머지는 괜찮잖아요.
네. 네. 요, 요거는 말 안 했는데.
그리고 오, 아, 이거, 이거, 이거 헤드라이트도 이거를 통째로 교환하는 건 비싸기 때문에 여기 복원이라고 해서 여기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거는 짝 이거 하나당 한 이만 원, 삼만 원 정도에 할 수 있는데 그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한 오십오만 원 내로 이 차량을 다시 깨끗하게 손 보셔서 타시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를 어머니께서 저한테 좀 알아봐 달라고 하셨는데 중고차로 웬만한 거 탈만한 게 다 천만 원대예요.
네.
근데 그 너무 큰 돈이잖아요.
네.
그래서 차라리 한 오십만 원 정도만 투자해서 이 차를 타는 게 좋은 게 큰 돈 안 들어가죠. 그리고 이 차는 계속 탔던 차기 때문에 오히려 몸에 편해요.
네.
적응이 됩니다.
네.
또 다른 차를 사시면 또 어머니께서 또 이, 거기에 적응하셔야 되고 그 차가 또 안 고장나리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차라리 마음 편하게 내가 잘 알고 있는 내 차를 손을 봐서 타는 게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도 반드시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네.
음, 저희 어머니께서 제가 비록 매출을 올리는 건 아니죠. 제가 돈을 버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저도 나름대로 이렇게 알려드리면 또 소개도 시켜주실 것 같고 이런 고객 관리도 되는 거니까 어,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현명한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 네네네네네.
자, 열쇠
저희 어머니께서 <laughs> 교회를 다니셔갖고 아멘 하시네요. <laughs> 네. 이 차는 그러니까 그랜드 스타렉스를 사러 오셨다가 그냥 저는 만류하고 이 차를 다시 수리해서 타시는 걸로. 음, 이 차 깨끗하게 돼서 나오면 제가 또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승용차용이 아니라 이게 화물용 중고 타이어입니다. 화물용으로 끼셔야 돼요. 짐을 많이 실은 분들은 화물용 타이어를 꼭 껴야 되고, 하나에 오만 원씩 두 개 십만 원에 하기로 했습니다. 범퍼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역시 범퍼를 칠했기 때문에. 이거 차 범퍼 깨끗해졌죠? 가니싱 이쪽 뒤쪽이 너무 떨어져 갖고 이거를 새 걸로 바꿨죠. 이거는.
안, 안 알아봤지?